자, 여기서 어떤 수가 있죠? 살짝 변화도 한번 살펴볼까요? 자, 귀마 대 귀마장기입니다. 졸 쓰고 병 쓸고 마진출, 정형포진 가겠습니다. 면포 안착, 귀마 진출, 상 나오면 중앙병 좌포진, 진출. 여기서부터 초의 공격의 전략이 나뉩니다. 차가 한 칸 들어섰을 때는 오선은 일단 못 나오거든요. 상이 병을 치면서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엔 여기서의 정수는 궁을 트는 거라고 생각이 돼요. 이건 뭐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에요. 우진을 겨냥하니까 균형을 좌측으로 쏟는다, 이런 뜻이죠. 야, 이거 양착길 양득한다라는 건데 사 닫아주고 오면은 양득을 주겠습니다. 여기 줄게요. 자, 여기서 어떤 수가 있죠? 살짝 변화도 한번 살펴볼까요? 끝나고 살펴볼까요? 끝나고? 이 장면에서의 변화도가 조금 복잡한데 음, 귀상이 나왔네요. 단순하게 하포하고 좌변병, 묶여있는 좌변병을 열면서 대차를 해도 돼요. 여기 양득은 줘도 됩니다. 왜냐하면 좌변병이 풀리기 때문에 줘도 돼요. 잡고 그리고 온다? 이러면 지킬 수도 있는데 지키면은 포가 넘어서 차를 씌우겠다 뭐 이런 뜻인가요? 자, 잠깐 수읽기 좀 할게요. 차기를 확보해주고 여기 줄게요. 음, 마로 지킬 수도 있었네요. 음, 지키는 수도 둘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키면은 음, 아, 지킬 수 있었네요. 이것도 좋은 수였던 것 같아요. 잡는다면 쉬웁니다. 변화도가 좀 있어요. 이게 난이도가 있는 장면이에요. 근데 이 공격 전략, 초의 공격 전략은 아주 이 높은 난이도는 아닌데 이 변화도 자체가 조금 복잡해요. 들어설 수는 없죠. 슉슉슉. 이거 봐라. 잠깐만요. 일단 장군 한번 치고 기분 좋게 이건 지킬게요. 지켜 지켜. 굳이 줄 필요 없어요. 차가 한 칸 들어서서 말을 달라고 할 리가 없죠. 이렇게 두진 않을 것 같아요. 어? 뭐야? 들어섰어요? 상만 없으면 이제 마 나갑니다. 왠지 상이 여기 병 치고 병이 상 잡으면 포가 병 때리고 마가 포 잡으면 차가 마 잡는 수읽기. 왠지 이거 하신 것 같은데 느낌적인 느낌으로? 느낌이 그래요. 자, 슬그머니 띄워보겠습니다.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데 응수를 볼까요? 안 때리나요? 때리고 잡고 잡을 때 마가 잡으면 차가 맞았겠다 이런 수읽기 한 거 아닌가 싶은데 상이 만약에 병을 친다면 음, 그냥 잡을까요? 또 때리나요? 응수를 볼게요.
포가 병 치면서 상이 차를 걸 수 있죠. 때리기 때문에 올렸죠. 좋아, 일단은 진출. 포가 병을 치면서 둘 수 있어요. 둘 수 있습니다. 야, 요거 진짜 복잡하다. 이게 지금 진짜 복잡해요. 상이 뛰어 들어간다. 차가 한 칸을 피한다. 지금 응수가 안 나오면 차가 살을 먹어버리죠. 뛰어 들어가면은 차가 한 칸을 피한다. 바닥을 가서 말을 달라고 할 수 있는데 포가 병을 치면서 선수로 차가 상위차를 걸 거란 말이에요. 차가 빠진다면 포가 바닥을 와서 상멱을 막겠죠. 아, 이건 어렵네. 근데 지금 살을 잡기 때문에 이게 필연적으로 상이 뜨긴 떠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뛰어들어갔. 이게 반드시 한 칸을 옆으로 빠질 수밖에 없는데 상이 들어가면은 말을 달라고 할 때 포가 병을 때린다는 소리예요. 장면이 굉장히 어렵네요. 강공 가보겠습니다. 포가조를 치고 마가포를 잡으면 차가 한 칸 빠져서 포 달라고 할게요. 어, 이분 잘 두시네요. 잘 두셔. 이 내공이 느껴짐. 장기에서 내공이 느껴져. 내공이. 이거는 조금 잘못 둔 것 같은데요. 느낌적인 느낌으론. 그냥 돌아오죠. 상은 못 돌아가요. 끝나고 요거 살짝 복귀 좀 한번 해볼게요. 초반 변화도. 일단 상은 지금 거의 죽었다고 봐야 돼요. 상은 죽어있고, 이 좌진포도 초포, 이 좌진포도 조금 불편하거든요. 얘가. 귀상이 빠졌기 때문에 많은 부분에서 해소가 좀 됐습니다. 귀상이 상당히 좀 부담스러운 기물인데 이건 교환할 수 없죠. 당겨주고. 어? 아, 삼시가. 아, 이 돌진이잖아, 돌진. 아, 참. 어? 야, 이 차가 사 안 잡네요, 이거. 음, 잡아도 됐을 것 같은데 안 잡네요. 아유, 깜짝아. <laughs> 아유, 깜짝아. 와, 잡았으면 뭐 지진 않아도 상당히 까다로웠을 텐데. 아유, 깜짝아. 부담스러우니까 차 쫓아주고. 아, 대차는 합니다. 이건 대차해야죠. 잡고. 이러면은 깔끔하게 지금 상을 하나 이득을 봤어요. 상을 이득 보고 상병대를 했죠. 양상을 잡고 양병을, 아니지. 양상을 잡고 병을 하나만 준 거예요. 이득 많이 봤죠. 긴상 떠주고 바닥 가는 수 있어요.
포를 주세요. 사를 띄운다면요, 포가 말을 그냥 때리겠습니다. 옆으로 넘어서 포가 포를 지켜도 때리겠습니다. 이 마 때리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러면은 궁이 옆으로 못 가기 때문에 아래도 못 가죠. 위로도 못 오죠. 형태가 완벽하게 지금 양포가 묶였고 궁의 이 초궁의 위치 자리 잡을 곳이 없어요. 여기서 거의 무너졌죠.
십 초 남았습니다.
역시 찬스가 왔을 때 상대가 놓쳤기 때문에 이게 찬스 놓치면 이런 식으로 많이 흘러갈 때가 좀 있죠. 뭐 이건 뭐 장기뿐만이겠습니까? 기회를 왔을 때 잡아야 됩니다. 맞고 포가 걸려있죠. 막아나가면 차가 사먹고 돌진할 때 지키는 수가 없어요. 아까 전에 그 장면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돌진, 사먹고 돌진. 졸 쓸면 병 쓸고. 좋아요. 뒤쪽으로 빠질게요. 뒤쪽으로. 왜냐하면 차후에 이게 사를 잡고 마가 진출하면서 상위차를 또 걸 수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선수를 잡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뒤로 이 간접적으로 차를 위협하는 자리. 물론 바닥을 들어가도 좋긴 합니다. 대신 뒤로 빠지고. 이거 봐라. 잡고 사다듬면은 잡고 조리 병 잡으면 마가 졸 잡고 우변조리 걸려있죠. 앞장을 치면 사를 들 때 마가 침투하면은 못 막죠. 그래서 지금 우변조를 살릴 수가 없어요. 살리는 순간 앞장에 사 띄우면 마가 투입. 대차로 풀어야 돼. 무조건 대차로 풀어야죠. 대차 안 할 이유가 없죠. 잡고. 이렇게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당기면은 때립니다. 결국 당길 수 없고 밀어야 때리고, 마가마를 잡으면 때리고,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졸 달라고 하면은 밀 수밖에 없겠죠. 네, 이렇게 마무리. 이번 판은 복귀 한번 해볼까요?
자, 귀마 대 귀마장기였는데 상대분이 이 귀마장기, 여러분들이 귀마장기를 배울 때 맨 처음 제일 초창기에 공, 배우는 공격수를 이번에 상대방이 두셨어요. 여기까지는 똑같죠. 여기서부터 초의 공격 전략이 나뉘는데 초차가 한 칸 들어섰단 말이에요. 이때는 궁 트는 게 저는 좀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좌변차가 또 진출해서 여기 양득 온다라는 거죠. 살을 닫았고 귀상까지 나왔죠. 자, 하포를 했고 치고 잡고 왔죠. 자, 이런 수. 근데 여기서 살짝 한번 변화도 보고 갈까요? 보통 이렇게 살을 닫으면 이렇게 빠르게 오는 장기가 좀 많이 있죠. 이런 장기가 있습니다. 이러면요, 이제 여기 양득을 주는 거예요. 양득을 주고 가는 장기입니다. 왜냐면은 이렇게 하포를 하면서 상위병을 치고 병이상 잡고 차가병을 잡는다면요, 넘어서 씌우는 수가 있어요. 차가 갈 데가 하나밖에 없죠. 마가 나가면서 차를 겁니다. 포가 말을 겁니다. 그럼 차가 뒤로 빠져서 말을 지키면 차가 졸 잡고 돌진하죠. 그런 수 때문에 만약에 이런 식으로 와서 포 다리도 끊고 차를 살린다면은 난리 납니다. 무조건 차가 죽는 그림이에요. 마가 차를 걸고 마가 마먹고 장군에 초차가 죽습니다. 그렇죠? 이런 한에서의 역습, 초에서 제대로 못 둔다면은 실수한다면 이런 역습 공격수가 있어요. 그럼 조금 돌아가서 볼까요? 자, 상위병을 치고 병이상 잡고 차가 병을 잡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씌우면은 초차가 빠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불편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차가 말을 잡고 돌진하는 수가 있어요. 차마대를 하면서 면포를 넘겨서 차를 걸 수 있습니다. 이런 피할 수가 없죠. 차마대를 했지만 여기서 말을 주고 역시나 차마대를 합니다. 이런 장면이 나올 수 있어요. 지금 점수는 점오 승부거든요. 이렇게 이런 장면 나올 수도 있어요. 이런 변화도는 이 양득하는 장기에서 상당히 좀 중요한 변화도죠. 이제 그런 변화도 있고, 근데 상대분이 바로 양득으로 오지 않고 귀상이 먼저 나왔죠. 하포했고 때리고 잡고 왔죠. 이거 죽였는데 안 잡으시고 차가 들어왔죠. 그래서 지켜줬, 장치고 지켜줬고 들어서니까 병을 치밀어 올렸습니다. 자, 조를 치밀었죠. 이거 안 치밀면은 상이 조를 때리고 귀상이 진출하면은 양차가 걸리기 때문에 안 띄울 수가 없죠. 제가 여기서 강공으로 포가조를 때려, 아니 귀상이 나가서 일단은 이제 양차로 위협하니까 차가 한 칸 피할 때 상멱을 일단 막았어요. 막으면서 초차를 걸으니까 한 칸 빠졌고 여기서 때렸습니다. 이걸 안 때릴 수가 없었던 게 여기서 차가 피할 때 만약에 예컨대 이렇게 들어가는 수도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럼 마가 걸리지만 초에서 이거를 먼저 때릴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 차가 걸리기 때문에 뒤로 한 칸 빠지는 건 좀 부담스럽죠. 이 포밭이니까 궁 돌리면은 위험하죠. 한 칸은 못 들어서고 이렇게 두 칸을 들어서면은 내 기물이 내 멱을 막기 때문에 말을 위협할 수가 없죠. 그렇다고 아래쪽으로 빠진다면요, 포가 하프로 가면서 상멱을 막으면서 응수를 해버립니다. 이런 좀 기분만 내면서 다 막히는 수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들어가는 수, 기분 내는 수 안 두고 강공으로 때렸어요. 같이 때렸고 돌아오고 당겼죠? 당겼는데 이게 미스였죠. 여기서 상대분이 어... 줄을 당겼었나요? 그렇죠? 이거 잡고 들어오면은 큰일 날 뻔했어요. 이런 마가 못 잡습니다. 그냥 입궁수죠. 돌진하면은 부득이하게, 정말 부득이하게 이게 이렇게 넣으면은 마가 또 다시 쫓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부득이하게 저는 이렇게 두려고 했습니다. 사선을 넘어가려고 그랬어요. 그럼 상대도 이 차가 걸렸기 때문에 일단은 음? 일단은 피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이렇게 두면은 이렇게 막을 수도 있겠죠. 귀찮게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두려고 했고, 그럼 이게 분명히 뭐 뒤로든 옆으로든 피해야 되는 상황에서 옆으로 피할 확률이 좀 높아 보이는데요. 뭐 이렇게 싸우려고 했습니다. 방, 방법이 없었어요. 근데 줄을 당겨가지고 한숨 놨죠. 음. 쫓고 대차하고 잡고 뜨고 뭐 여기서부터는 큰 변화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마무리할게요. 네, 잘 됐습니다.